안녕하세요. 지식의 복리 효과를 믿는 책벌레돈벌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서 주도주 투자 수익의 정석을 토대로 주식 투자에 필요한 핵심 경제지표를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경제가 좋으면 주식이 오르기 쉽고 때로는 경제지표가 나빠도 주식이 반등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경제지표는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발표되기 때문에 주가를 직접적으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경제지표는 지금이 투자해야 할 시기인지 아니면 관망해야 할 시기인지를 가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주식 투자에서 중요한 핵심 경제지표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디피는 한 나라가 일정 기간 동안 얼마만큼의 경제적 가치를 만들었는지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개인 소비 더하기 기업 투자 더하기 정부 지출 빼기 순수출의 합인데요. 지디피 성장률이 증가하고 있는지 둔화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은 큰 흐름에서 매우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지디피나우는 미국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이 운영하는 실시간 지디피 성장률 추정 모델입니다. 공식 지디피 발표를 기다리지 않고 현재 시점에서 미국 경제가 어느 정도 성장하고 있는지를 추정해주는 도구입니다. 시장이 급격하게 요동친다면 지디피나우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한국은 수출이 핵심인 나라이기에 수출입 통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선박을 제외한 수출입 통계를 함께 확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박은 금액이 매우 크고 변동성이 커서 전체 수출입 수치를 왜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조선주는 실적보다 수주에 먼저 반응하는데요. 그래서 선박 수출 증가가 곧바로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신호가 되지는 않습니다. 피엠아이와 아이에스엠 지수는 기업의 구매 담당자를 대상으로 한 설문을 통해 경기 상황을 판단하는 지표입니다. 피엠아이와 아이에스엠 지수는 제조업 지수와 서비스업 지수로 나뉘는데요. 우리나라는 제조업 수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특히 제조업 지수가 중요합니다. 고용보고서에는 실업률, 비농업 부문 신규 취업자 수, 시간당 평균임금, 노동시장 참여율 등이 포함됩니다. 이 가운데 시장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비농업 부문 신규 취업자 수입니다. 이 수치가 크게 증가하면 고용시장이 좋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고용보고서의 한계를 보완해주는 지표가 바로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입니다. 실업수당을 청구했다는 것은 해고되었음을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이 수치가 높아지면 고용시장이 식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수치가 낮아지면 고용시장이 여전히 뜨겁다고 볼 수 있지요. 씨피아이는 소비자 물가지수로 소비자가 실제로 체감하는 물가 변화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주거비, 식료품, 에너지, 서비스 요금 등 생활과 밀접한 항목들의 가격 변동이 반영됩니다. 시장에서는 씨피아이 발표 직후 주식과 금리, 환율이 동시에 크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피씨이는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로 중앙은행이 정책 판단에서 더 중요하게 보는 지표입니다. 특히 미국 연준은 씨피아이보다 피씨이를 기준 물가 지표로 활용합니다. 개인소득과 개인지출은 소비의 힘이 살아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경제지표입니다. 개인소득이 늘어나는데 지출이 따라오지 않는다면 경기에 대해 불안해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소득 증가 없이 지출만 늘어난다면 어떨까요? 이는 저축을 빼서 쓰고 있거나 부채가 늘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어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인소득과 개인지출은 항상 함께 봐야 합니다. 소매 판매는 소비자가 실제로 얼마나 돈을 쓰고 있는지를 가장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경제지표입니다. 소매 판매가 증가한다는 것은 소비 심리가 살아있고 기업 매출 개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소매 판매가 둔화되면 소비가 위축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십이 위 소비자 신뢰지수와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는 설문 기반 경제지표입니다. 십이 소비자 신뢰지수는 고용시장과 소득 전망에 대한 질문 비중이 높아 노동시장과의 연관성이 큽니다. 반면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는 물가인식과 향후 인플레이션 기대를 더 강하게 반영합니다. 두 지수가 동시에 상승하면 소비 심리가 개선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PMI, ISM 제조업 지수는 설문 기반의 제조업 지표입니다. 이 지표들은 기업 활동의 방향성을 빠르게 보여준다는 점에서 선행성이 강합니다. 내구재 주문이나 공장 주문 같은 지표는 실제 수치를 집계하여 실체를 확인하는 역할을 합니다. 케이스 실러 주택지수는 미국 주택가격의 흐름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케이스 실러 지수가 상승하면 자산 효과로 소비 여력이 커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주택가격이 급락할 경우 금융 시스템과 실물 경제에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에는 이 지표가 매우 중요한 신호로 작용했습니다. 앞서 살펴본 경제지표들은 투자에 있어 절대적인 답이기보다는 시장을 이해하기 위한 하나의 언어에 가깝습니다. 대부분의 경제지표는 후행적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를 그대로 매매 판단에 적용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오히려 더 중요한 것은 금리, 환율, 원자재처럼 실제 금융시장에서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변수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경제지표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는 시장의 언어를 읽기 위한 최소한의 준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서 주도주 투자 수익의 정석을 토대로 주식 투자에 필요한 핵심 경제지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회사 갈 생각에 월요일 아침이 두렵다면 퇴사하고 싶어졌다, 그래서 십억을 모았다를 읽어보세요. 계란말이와 낫토만 먹으며 절약과 투자로 십억을 모은 저자의 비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럼 자산을 쑥쑥 키우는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책벌레돈벌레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